자, 주어진 두 곡선이 있네요. 자, 주어진 두 곡선이 자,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. 얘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. 자, 그럼 먼저 우리 저 함수를 봅시다. Y는 y는으로 정리가 됐네요. 그럼 둘이 같네요. 자, 둘이 같기 때문에 x세제곱 마이너스 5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k는요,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3x와 같습니다. 라고 두고, 이 함수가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갖는다라고 하면 여기서 3차 방정식의 근을 판별해서요, 극대값 곱하기 극소값 하면요, 0이 나오는 게 두 개의 실근이 나오는 거였어요. 3차 방정식에서. 자, 그럼 우리는요, 극대극소 찾기 위해서 fx 지정하고 그 fx에 대한 미분계수 구해볼 건데요. 자, fx는요, 오른쪽 있는 항을 다 이항시키고 0으로 만들 거예요. 자, 얘를 정리하면요, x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k가 됩니다. 이거 미분하면 3x제곱 마이너스 6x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요거 3x로 묶으면 x 마이너스 2 요렇게 되겠네요. 그러면요, f'x가 0에서 x는요 0과 2가 되죠. 그러면 이 fx의 극대극소는 f0과 f2에서 갖는데 이게 0이 되면 된대요. f0은요 k고요. f2는요 8 마이너스 12 플러스 k는 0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친구는 k 마이너스 4 플러스 k는 0 이렇게 되네요. 자, 근데 문제에서 양수 k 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k는 0이 안 돼요. 따라서 k는 4가 되겠네요. 정답은 4입니다.